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12월 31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0장에서 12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0장 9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10장에서는 솔로몬의 지혜와 영광이 얼마나 컸던지를 스바의 여왕을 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찾아와서 질문하고 시험한 후에 그의 지혜에 감탄하며 그와 같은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은 다윗과는 달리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대한 감사를 표시하기보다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교만에 빠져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우리는 삶의 매 순간 우리가 이루는 성취에 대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스스로 경계해야 합니다. 열왕기상 11장 4절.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솔로몬의 마지막은 그가 사랑한 이방 여인들의 영향을 받아 하나님을 떠난 잘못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 결과 그의 사후에 이스라엘의 분열을 초래하는 징계를 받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지를 판단하지 않고 정략적인 목적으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였습니다. 나이가 들어 판단력이 흐려질 때 그들의 영향을 받아 하나님을 떠나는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언젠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평가를 받게 됩니다. 잘못된 시작은 잘못된 결과를 만듭니다. 열왕기상 12장 15절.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우리 삶에서 작은 일들이 모여서 중요한 일이 이루어집니다. 작은 일을 결정하는 태도가 삶의 미래를 결정짓게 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솔로몬이 죽은 후 그의 아들 르호보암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며 솔로몬 왕 때 부여한 고역과 멍에를 가볍게 해줄 것을 요청하였으나 르호보암이 이를 거절함으로써 남북 이스라엘의 분열을 초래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것이며 그 원인은 솔로몬 왕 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삶을 축적해온 결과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영광을 우리 자신의 힘으로 이룬 성취로 자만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봅니다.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가난한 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올바른 끝을 바라보며 바르게 시작하게 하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